안녕하세요. 고대 안암병원 심장 전문의 김미나입니다. 심장 초음파는 인체에 무해한 초음파를 이용해서 심장의 움직임, 구조, 혈류의 흐름, 판막의 이상 유무, 그리고 심장 내의 종양이나 혈전 등을 영상화해서 심장 질환을 진단하고 평가하는 검사로서 사실 간단하게는 심장의 구조랑 기능을 평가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초음파를 이용하면 심장과 대동맥의 침습적인 행위 없이 사실상 모든 방향의 심장의 절단된 단면을 관찰할 수 있고 어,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파악하는 데 용이합니다. 심장병을 진단하는 데 매우 유용한 검사이고 기초적인 검사로 검사 자체가 고통스럽지 않고 편안하게 진행되게 됩니다. 사실 환자들 분들이 많이 이렇게 호소하시는 호흡곤란이나 흉통, 뭐 두근거림 등의 어, 그런 증상들이 대부분 저희 심장질환을 의심하게끔 하는 질환이 되겠는데요. 그런 질환으로는 심장판막질환이라든지 허혈성 심장질환, 선천성 심질환, 심근병증, 심내막염, 어, 심장막질환, 대동맥 질환들의 굉장히 다양한 심혈관 질환들을 진단하고 치료광, 치료의 경과를 관찰하고 어, 그러한 경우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네, 특별히 준비하실 건 없으시고 대부분 환자분들이 금식해야 되냐고 여-, 물어, 많이 물어보시는데 금식하지 않아도 되는 검사로서 다만 환자분의 편의를 위해서 준비된 검사복 상의로 갈아입은 다음에 검사 전에 키, 몸무게, 혈압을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실이 준비되게 되면 검사실로 들어가셔서 검사복 앞단추를 모두 풀고 좌측으로 누운 다음에 가슴 부위에 심초음파용 젤리를 바른 탐촉자를 사용하여서 피부와 밀착시킨 후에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로 대부분, 어, 사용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환자분이 갖고 계시는 현재 뭐 질환이라던가 뭐 소견에 따라서 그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 과정에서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검사 방법이 약간 바뀌거나 검사 범위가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뭐 아주 특별하게 주의하셔야 될 내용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검사 시에 좋은 영상을 얻기 위해서, 어, 가슴에 심초음파용 젤리를 사용하면서, 어, 그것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문지르게 되는데, 근데 대부분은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옷에 묻어도 쉽게 세탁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는 실제 공기를 전혀 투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장 주위에 공기가 많이 차 있는 질환이 동반되어 있거나 뭐 예를 들어 폐가 안 좋으시거나 이러신 경우에 굉장히 영상이 안 좋을 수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는, 어, 그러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초음파는 뼈를 투과하지 못해서 이게 복장뼈 또는 늑골뼈 주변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심장을 제한적으로 평가하게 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또 우리 유방 수술하신 분들에서도 실제로 그 심장이 그 밑에 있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제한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한 비만한 경우에 초음파가 이렇게 지방층을 충분히 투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상을 얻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초음파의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뭐, 뭐 아시다시피 복부나 경부 초음파, 산부인과나 뭐 비뇨기과 초음파 등 뭐 여러 분야에서 사실 사용되고 있는데요. 어, 다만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 자체가 계속 이제 움직이는 구조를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보다 굉장히 여러 측면에서 이게 심초음파 영상을 획득하기 때문에 좀 다른 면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심장 자체가 어, 분당 한 뭐 환자분들마다 다르지만 육십 회에서 한 백 회 정도 평균 이제 어, 심장 박동을 갖고 있고, 또한 이 박동 자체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보다 조금 더, 더 해상도와 성능이 뛰어난 기계를 저희가 이제 심초음파 시에는 사용하게 되겠고, 그리고 또한 뭐 다른, 어, 이런 그 기관을 우리가 초음파를 볼 때에도 도플러를 사용하긴 하지만 비교적 보다 더 많은 도플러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고, 도플러 기법을 사용하여서 뭐 판막이라던가 혈류의 흐름 등을 이제 분석하게 됩니다. 심장 초음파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장의 기능과 구조를 평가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딘가 불편하셔서, 어, 심장내과나 순환기내과를 이제 내원하시게 된다면 사실상 가장 기본으로 이제 시행하는 검사일 텐데요. 사실 검사 자체가 많이 위험하지 않고 많이 불편하지 않은 검사이기 때문에 두려움 갖지 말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검사를 임하시면 보다 더 좋은, 어, 보다 더 정확하게 어, 환자분의 이렇게 질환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